안녕하세요. 풋볼 필름입니다. 클럽의 역사를 남긴 선수를 소개하는 디그니티 1화. 지금 시작합니다. 막대한 중개권료와 거대 자본이 축구에 들어오면서 이제 우리들에게 우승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다는 것은 어느덧 공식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1516 시즌 보란 듯이 그 공식을 깨버리고 수천억 수조대에 달하는 구단들 사이에서 우리에게 로망을 다시 불러일으킨 레스터시티. 당시 우승을 만든 선수들은 하나 둘 떠나갔지만 아직까지 레스터시티의 위엄을 지키고 있는 이 선수의 이름은 제이미 바디입니다. 바디는 잉글랜드 중부의 셰필드 출신입니다. 따라서 축구를 시작하기 위해 지역 클럽팀인 셰필드 웬지대의 유스로 자라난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팀은 바디가 키가 작다는 이유로 방출하게 됩니다. 그런 바디가 다시 찾은 팀은 셰필드에서 조금 떨어진 스톡스프리치타운의 유소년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팀이 잉글랜드 8부리그의 유소년팀이라는 점입니다. 당시 16세인 바디의 나이를 생각하면 유망주로 주목받기엔 무리였죠. 바디는 20살의 나이로 성인팀에 올라서며 8부 리그의 첫 성인 커리어를 시작합니다. 당시 바디의 월급은 단돈 20만원, 생계유지를 위해 공장일과 축구를 병행하며 그의 커리어를 이어나갑니다. Just being in that shirt, like, did you ever feel like the, the impossible would be possible? Like the way you're standing here today in this change room, when you was wearing that Stockbridge shirt, did you think, yeah, one day I could make it there? Nah. <laughs> <Never>. Nah. <laughs> it, it was again I that was under 18s. And then Stocksbridge, were literally 10 minutes away from my house. It said that they wanted to sign me, so I went up. Luckily for me, that's how it turned out. I mean, at one stage I was playing under 18s on a Sunday, but I was playing for the reserve team the, the Saturday. 스톡스 프리지에서더 북쪽에 위치한 오브리그 소속 팀 헬리팩스 타운 이곳에서 바디는 그의 첫 성인 리그 득점왕 타이틀을 거머쥐며 1012 시즌 오브리그 우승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2012년 오브리그,

하지만 바디가 뛰게 될 리그는 4브리그가 아니었습니다. 바디의 재능을 알아본 2브리그 팀, 바로 레스터시티입니다. 당시 레스터시티는 2브리그에서 1부리그로의 승격을 노리는 상위권 팀이었기 때문에 이제 막 4부로 승격한 선수에게 15억을 들여 영입했다는 사실은 현지 팬들에게 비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심지어 바디의 첫 시즌 성적표는 29경기 5골과 4개의 도움 비록 교체가 많긴 했지만 골을 넣어야 하는 공격수의 입장에서는 한없이 부족한 성적표입니다. 같은 시즌 골 결정력으로 비판을 받았던 체시의 토레스조차도 리그에서 8골과 6개의 도움을 기록했던 것을 생각하면 당시 현지 팬들의 반응이 얼마나 쌓였을지 알수 있을 것 같습니다. i was literally telling him that i don't think that i'm good enough for this level and i remember all three of them just sitting me down and just saying look we believe in you, you we got you here for a reason i think that's what i needed in a way to hear and i come back in the, the second season the gaffer actually 그리고 찾아온 다음 시즌 바디의 성적표는 만한 경기 16골과 11개의 도움. 그리고 이불이 우승습니다 이제 바디는 프리미어 리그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는 27살입니다. 메뉴와 토트넘을 상대로 골을 넣기도 했지만 그의 첫 프리미어리그는 쉽지 않았습니다. 리그 14위와 5골과 8개의 도 하지만 다음 시즌은 달랐습니다. 2014년부터 함께한 마레즈와 올브라이트는 2015년에 영입된 크리스티안 폭스 오카자키신지 은골로카테까지 각각의 선수들의 포텐이 터지기 시작하고 그런 선수들을 위주로 역습 전술을 짠 레스터의 신인 감독 클라우디오 라니에레알에서 바디의 결정력은 폭발하게 됩니다. back into r d In the meantime, Vardy is breaking t h It's Vardy! It's one nil Leicester City! Leicester, we're into added time. Vardy's through. Jamie Vardy surely equalises for Leicester City. My out all mistake there by Hangler. And it's played at Vardy. One-on-one -on -one with the keeper, Jamie Vardy! And Leicester are a goal to the goal against Crystal Palace! Jamie Vardy in the clear to score again! Got Horelio Gomez standing in his way. It's Vardy. It's into the back of the net! 바디의 결정력은 11경기 연속골이라는 프리미어리그 역사로 남게 되고, 그런 바디를 표현하는 단어는 천국 그 자체 4년 전까지만 해도, 4부에서 5부를 머물던 청년은 29살의 나이에 프리미어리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해당 시즌 레스터시티의 우승 확률은 5,000분의 1 동전을 떨어뜨렸을 때 옆으로 서있을 확률 그리고 그 무대의 주인공이 제이미 파디입니다. 이제 팀의 동화를 함께 쓴 선수들은 어느덧 은퇴를 하거나 팀을 떠났지만 바디는 아직 레스터에 남아 있습니다. 메시가 바르셀로나를 떠나면서 축구가 이젠 거대 자본에 휘둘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아버린 우리는 마지막 로망을 바디에게 걸어봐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